드디어 철권8 데빌진, 자피나, 알리사 그리고 리차오랑 관련된 트레일러가 나왔기 때문에 저도 오늘 GURA TV에서 집중 한번 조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같이 한번 보시면서 GURA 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eace! 근데 저도 사실 아직은 제대로 본 건 아니에요. 소리 살짝만 줄이고 봐보죠. 그런가요? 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베타 테스트 했으면 좋겠다. 데빌진 해보고 싶어서. 요시미츠, 그 다음에 스티브, 그리고 드라고노프, 레오, 그 다음에 곰, 그리고 샤인, 그리고 데빌진까지.
فليبذل كل منا قصارى جهده.
방금 데빌진이었죠? 그리고 팬더,
Your fate is already decided.
자피나까지. 이거 아자젤이죠? 아자젤? 리차오랑
排除します。
알리사까지.
罪と共 に孤独な戦 い こ そが贖 罪だ。
근데 이게 의미하는 바가 있는 것 같아. 일단 이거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데빌진 되게 멋있게 나오는 것 같아. 와. 야, 근데 데빌진 왜 이렇게 멋있게 나오냐? 미친 것 같아. 와. 지금 이렇게 해서, 와. 아, 이거 보면서 좀 소름 돋았어. 그래서 이제 발표 날짜까지. 어쨌든 뭐 1월 26일 날 나오는 건 저희는 다 알고 있었던 거고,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한 얘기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사실 이 부분인 것 같아. 캐릭터 추가되는 부분들. 요시미츠도 되게 멋있게 좀, 형님들 요시미츠 되게 멋있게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왜 이러니? 이거 봐봐요. 요시미츠 트레일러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나. 이번에가 되게 잘 뽑힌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봐봐. 되게 잘 뽑힌 것 같아. 이렇게 되게 멋있게 나온 것 같아. 스티브는 약간 좀 기존보다는 좀 약간 통통하게 나온 것 같아. 스티브 약간 그전보다 약간 통통하게 나온 느낌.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드라고노프도 되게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 둘이 사실 라이벌이죠. 드라고노프랑 브라이언이 살짝 라이벌 느낌인데 되게 좀 멋있게 나온 느낌.
그리고 레오가 뭔가 이제는 되게 약간, 원래 레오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원래 여자 캐릭터예요. 레오가 여자 캐릭터인데 조금 더 약간 이제 여자 캐릭터의 느낌이 조금 더 나게 하려고 만든 것 같긴 하고. 예. 이거 팬더, 아니 곰이죠.
فليبذل كل منا قصارى جهده.
샤인. 그리고 데빌진인데 이게 팬더도 되게 웃기죠. 이거 되게 웃기더라고. 이게 웃겼어 나 이거.
Your fate is already decided.
잡히나? 이게 지금 아자젤이에요. 철권 6 보스 아자젤. 아자젤 8. 그래서 아자젤 8 이렇게 된 거죠. 실제로 철권 6에서 아자젤 봉인하고 자피나가 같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철권 7에 나왔을 때도 자기 팔에 아자젤 봉인한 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아자젤 8 나오죠. 이렇게 팍. 그래서 계속 연결되고 리차오랑 나오고. 이것도 웃겼죠, 이거? 장미 나오는 거. 이게 약간 excellent 해가지고 원래 약간 시그니처인데 이제 폭탄 트리스터에서 이렇게 되는 것도 좀 약간 재밌게 만든 것 같고. 그렇죠. 그 다음에 알리사. 그리고 이게 되게 의미하는 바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 왜냐면 데빌진이 노멀진을 구해주는 장면이거든요. 보면 보통은 그러니까 데빌 인자라는 것 자체가 보통 우리가 생각했을 때 좀 안 좋은 이미지가 되게 강하거든요, 사실. 맞잖아요. 철권 2부터 시작해서 데빌 인자 때문에 싸우게 되고 그게 약간 악한 느낌의 그런 스토리인데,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여기서 데빌진이 노멀진을 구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저는 어떻게 풀어나갈지도 궁금하고, 그래서 이제 데빌진이 약간 그런 느낌 나지 않으세요? 뭐 마치 나루토에서 그 나루토 내면에 쿠라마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쿠라마가 나중에 되게 착하게 돼가지고 나루토랑 같이 싸우는 느낌인데 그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신기해서 보면 데빌진이 노멀진을 구해준다? 이런 느낌에서 좀 신기했어요.
に生きろ。
그래서 이게 그동안 데빌진에 관련된, 그리고 노멀진이 겪어와서 데빌진이 여러 가지 스토리, 그동안 스토리 나오는 거죠, 살짝.
孤独な戦いこそが贖罪だ。
보시면 이렇게 나오고. 근데 여기 보시면 노멀진이 봉인돼 있어요. 지금 노멀진이 봉인돼 있단 말이야. 이것도 신기했어. 아까 구해주는 것도 신기했는데 여기 노멀진이 봉인돼 있거든요? 그게 지금 사슬에? 근데 이거를 뭔가 봉인돼 있는 걸 끊는 느낌으로 이렇게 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했어. 그래서 데빌진 레아 되게 멋있지 않았어요? 나 이거 진짜 멋있더라.
戦いこそが 贖罪 だ。
이게 데빌진 레아인지는 모르겠어, 사실. 이게 데빌진 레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연출 지리던데?
그래서 이렇게 아까 사슬 끊는 거 나오고 보시면 와, 여기까지가 지금 출시 캐릭터라는 것 같거든요. 노멀진부터 시작해서 데빌진까지 이렇게 출시 캐릭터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지금 그냥 나온다. 지금 이러면 캐릭터가 지금 몇 캐릭터죠? 지금까지 발표한 게 이 캐릭터까지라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24, 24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30 캐릭터네요. 지금 30캐릭터, 30캐릭터에서 여기에서 나머지 스타팅 두 캐릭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나머지 스타팅 두 캐릭터까지 있는데, 잠시만요. 캠을 살짝 줄이면 이렇게 이게 coming soon으로 나머지 두 캐릭터가 있는데 여기에 아마 빅터랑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도 32캐릭이 시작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처음 캐릭터가 32캐릭이면 진짜 많은 편이긴 해요. 왜냐면 철권 7 처음 시작할 때도 32캐릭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철권 8은 처음 스타트 캐릭터가 32캐릭터로 시작한다고 알고 있는데 여기에 빅터랑 하나가 뭔지를 좀 궁금한데 빅터랑 하나가 더 뭔지 궁금하긴 해요. 저도 철권 7은 20캐릭이 맞을 거예요. 철권 7 시작은. 근데 철권 8은 32캐릭터로 시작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캐릭터가 많이 출시되는 거기 때문에 살짝 걱정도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캐릭터가 출시된 만큼 좀 어느 정도 조정이 좀 잘 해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 여기에서 더 중요한 거는 앞으로 DLC가 100% 나올 거예요. 아, 맞다. 레이나가 있거나 빅터랑 레이나가 아직 발표를 안 했네요. 맞네요. 레이나. 빅터랑 레이나가 아직 발표를 안 했죠. 그래서 그 두 캐릭터가 아마 조만간 발표를 할 것 같은데, 근데 이 32캐릭터 플러스 이제 DLC까지 나온다고 치면 시즌1, 시즌2, 시즌3 막 이렇게 가는 게 대세잖아요. 캐릭터 계속 추가되고. 그래서 어디까지 캐릭터가 나올지도 궁금하고, 지금 그래서 자피나가 처음부터 나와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뭐 리차오랑 뭐 팬더, 그 다음에 알리사, 데빌진. 특히 저는 데빌진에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왜냐면 데빌진이라는 캐릭터가 사실 철권에서 근본이 되는 캐릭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데빌진이 처음에도 말씀드렸는데 에잇에서 절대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게, 데빌진이 너무 인기가 많고 근본이 캐릭터에서 저는 DLC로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처음부터 출시되는 거 보니까 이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나머지 캐릭터 빅터랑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레이나까지 추가되면 32캐릭터에 시즌1에 아마 DLC로 추가되는 캐릭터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것까지 좀 기대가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보시는 또 1월 26일 날 이렇게 발표된다는 것까지 뭐 저희가 나왔는데 좀 기대가 많이 돼요. 저는 원래 데빌진을 또 워낙 좋아해서 데빌진이 스타터 캐릭터인 것 자체도 너무 즐겁고, 그리고 이제 뭐 기존에 있던 캐릭터들 뭐 자피나라든가 인기 있는 캐릭터도 나오고, 그리고 이제 슬슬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사실. 철권 세븐 할 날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형님들. 정확히 말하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제 남은 어떻게 보면 거의 3개월이죠. 거의 3개월. 거의 3개월, 2개월하고 한 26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25일 남았는데, 그 기간 동안 얼마만큼 철권 8을 완성시켜서 나올 수 있을지 이런 것도 기대해 주시면서, 저도 철권 8 나온 날 컨텐츠를 바로 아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철권 8 나온 날 또 GURA TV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철권 8 어떻게 보면 새로운 캐릭터 출시 예정인 데빌진, 자피나, 알리사, 뭐 레오 등등 뭐 이런 거 트레일러 나왔으니까 이것도 보시면서 GURA TV 그리고 철권 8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스!